오늘의 목적지는요?
오늘은 강변 테크노마트 카메라 산다.
퇴근할 때 우울할 때 심심할 때 퇴근버스로. 저의 첫 카메라를 사러 강변 테크노마트 가고 있습니다. 첫 카메라는 중고로 사는 게 좋다고 해서 중고 카메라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어떤 모델 생각하고 계신 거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네. <laughs> 어떤 모델이냐면 일단 캐논 200D2라는 모델, 하얀색 너무 예뻐요. DSLR 중에서도 아주 가볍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아니면 소니 디지털 카메라 혹은 캐논 M50을 이제 보고 있는데, 사실 제가 캐논에 대해, 아니 카메라에 대해서 문외한이기 때문에 사장님과 대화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오늘 잘 될 것 같나요?
좋은 거 사오자.
네, 돈은 제가 내기 때문에 <laughs> 좋은 걸 사자고 말씀하시는 사장님, 아니 회장님.
<laughs> 비싼 게 좋은 거야. 비싼 거 사. 비싼 거.
아, 비싼 걸로요? 좀 보태주실 건가요?
18,000원 정도 내줄게.
<laughs> 될까? 만나게 될까? 만나게 될까? 위해 노래를 불러줘 네가에게 들리게. 사랑도 이별도 다 변하지 않기로. 길을 두 번 잘못 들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너무 속상해. 이게 밥을 안 먹어서 그래.
밥을 먹고 올라올 걸 그랬나 봐요. 어쩌겠어요.
100m 앞 10km 과속 단속 구간이잖아.
드라이브 하는 거죠 뭐. 우리는 1시 50분에 출발을 했어. 그리고 지금은 4시 5분이야. 어떻게 된 일이죠?
뭐 그렇게 됐다. 다음부터는 버스 타고 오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힘들어 죽겠다.
<laughs> 우리가 갈 곳은 여기, 그리고 9층. 밥부터 먹자고. 잘 먹겠습니다. <laughs> 배부르다.
야, 배불러. 잘 먹었다, 야.
<laughs> 여기는 테크노마트 하늘공원입니다. 날씨가 참으로 좋아요.
카메라를 샀습니다.
야,
역시 제일 재밌는 건?
돈 낭비.
<laughs> 이제 우리의 고향 온양온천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힘들어 죽겠어.
<laughs> 카메라 산 데는 정말 좋았는데 핸드폰 가게들은 다 너무 별로였어. 난 그 먹방 보고 있던 아저씨가 너무 싫었어. 먹방 보고 있던 아저씨 분발하세요.
아저씨 나빠.
나빠! 나빠 나빠 나빠. 발가락으로 주먹을 쥐고 있어요.
찍지마.
<laughs> 오늘은 카메라를 샀습니다. 일단 구성품부터 보시죠. 굉장히 무겁고 단단한 카메라 스탠드고요. 이거는 고급용. 이거는 카메라 가방. 굉장히 아담하고 귀엽지 않나요? 이거는 뭐 푸슈푸슈 푸슈푸슈 하는 그거고요. 64기가짜리 초속 메모리 카드, 카드 리더기. 그리고 이거는 제품 보증서인 것 같아요. 이거는 뭔가 많이 들어있는 박스예요. 배터리 하나 더와 충전 케이블입니다. 이 카메라는 캐논 M50이라는 카메라인데요. 이렇게 저의 컴퓨터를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사용을 하면서 고민해보고 연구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